샵의 행사 상품을 문자로 홍보할 수 있는데요. 메뉴를 누르고 문자 발송을 누릅니다. 문자 종류에서 행사 상품을 선택하시면 상품을 미리 등록해 두신 경우 자동으로 노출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문자 내용을 원하는 대로 수정하실 수도 있어요. 문자 내용을 완성한 후 아래에 받는 사람 선택을 누릅니다. 오른쪽 위에 보기 선택에서 회원권 고객 또는 일반 고객을 구분하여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모두 보기에서 전체 선택을 누르면 우리 샵 고객 모두에게 문자를 보낼 수 있습니다. 발송 대상을 정했으면 아래 문자 발송을 눌러볼게요. 확인을 하면 문자 발송이 완료됩니다. 네일샵 매니저로 오늘 상품 홍보 좀 해볼까요?